안녕하십니까. 도행티비의 도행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사월 달에 말띠, 양띠, 원숭이띠에 대한 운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날씨가 많이 좋습니다. 네. 먼저 말띠입니다. 오십사 년생입니다. 예, 터널의 끝이 보인다. 희망이죠. 희망이 이제, 어, 가지고 열심히 갔는데 이제 결과물이 보이려고 합니다. 예, 끝이 보이니 없던 힘도 나고 좋은 일이 생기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육십육 년생입니다. 어, 보는 눈을 가져야 된다. 아, 나에게 현란한 말, 행동으로 다가오는 사람을 좀 조심하자. 예, 사람을 보는 눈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어떻게 보면 제일 어려우면서도 쉬운 겁니다. 예, 세상에 대가 없는 건 없습니다. 대가 없는 거. 이게 선이냐 아니냐, 어떠한 거를 도와주겠다. 도와주는 건 어떠한 대가를 바라지 않고 하는 거죠. 네, 그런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기 때문에 조금 사람을 경계라고 하면 좀, 어, 좀 극한 표현일지 모르겠으나 좀 경계를 하셔서 어, 이 사람이 왜 그런가 라는 것을 좀 차분히 검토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칠십팔 년생입니다. 사람을 잃고 후회하지 말자, 진심으로 대하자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어, 사람 잃는 거 제가 지난 시간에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는 사람 잃는 것을 어, 가장 크게 잃는, 잃어, 잃어버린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물론 어, 돈도 잃어버리고 건강도 잃어버리면 어마어마하지요. 어마어마한데 어, 극한 경우 사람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아서 건강도 잃고 돈도 잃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을 잃고 후회하지 말자. 아, 이 사람이 나한테 이렇게 했어 저렇게 했어, 그러니까 난 이 사람 안 봐도 돼 라고 생각하고 행동을 하시지 마십시오. 예, 그러면 진짜 사람을 잃어버리고 후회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구십 년생입니다. 조심해서 나쁠 게 없습니다. 어떠한 일에 내가 모르는 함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 뭐 내비게이션을 가지고 뭐 어떤 길을 가는데 뭐 밀릴 수도 있고요. 네, 밀릴 수도 있고 뭐 정체가 될 수도 있고 뭐 사고가 나서 뭐 길게 차량이 못 움직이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내가 하는 일에 내가 모르는 함정이 항상 있습니다. 복병이 있기 때문에 좀 면밀히 검토를 하셔서 가시는 게, 예, 나쁜 일이 아니죠. 예, 내가 하는 일들, 내가 계획했던 것들, 이렇게 하는 것들에 다시 한번, 어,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공이 년생입니다. 예, 사람들과의 마찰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근데 잘 생각해 보시면 원인이 나에게 있다. 그러니까 나의 행동 때문에 사람들하고 마찰, 혹은 나의 말 때문에 사람들에게 상처를 줘서 그 사람들과 마찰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더, 어, 진정하고, 어, 항상 욱하는 게 문제입니다. 이러한 생각 저런 생각이 있다고 해서 욱하고 또 쉽게 판단을 하셔갖고 행동을 하시면, 어, 마찰이 많을 것 같습니다. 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양띠입니다. 오십오 년생입니다. 어떠한 인연이, 인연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걸 내가 감당을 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보시길 바랍니다. 어떠한 일이, 어, 어떤 뭐 귀인이 나타나셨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어떤 인연 때, 인연으로 귀인이 나타나서 내게 어떤 큰 오다를 준다, 뭐 한다. 그러면 사, 어우, 욕심이 나죠. 예, 일을 완성만 하면, 어, 나에게 재물이 생기니까 욕심이 나는데, 나의 그릇을 먼저 보시고 내가 감당을 할 수 있는가 한번 고민을 하신 다음에 충분히 대처를 하고 어떤 일이 발생이 됐을 때 내가 그거에 대해서 일을 해결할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되신다 그러면, 그러면 하십시오. 근데 어, 뭐 되겠지, 될 거야 라는 생각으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더, 어, 감당이 될지 생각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육십칠 년생입니다. 바쁘다고 해가지고 주변 사람을 못 챙기시면 안 됩니다. 네, 바쁘시고 너무 정신이 없으시고 그렇다고 해서 주변 사람들을 이렇게 챙기지 못하시면 결국은, 결국은 그 사람들로부터 소외를 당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바쁘다고 해서 너무 이렇게, 어, 본인만 생각하지 마시고 주변을 한번 돌아보시고요. 그리고 말이라도, 말이라도 아, 내가 요즘 너무 바빠서 이렇게 신경을 못 썼어. 미안해. 이거 조금만 해결하고 그러고 나서 우리 뭐 외식을 하자. 내가 좀 더 신경을 쓸게. 이게 이 프로젝트가 중요해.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서 내가 너희들의 신경을 쓰지만, 당신들을 위해 신경을 쓰지만 지금 내가 상황이 너무 바빠서 그러니 이해를 해달라. 이런 식으로 대화로 어느 정도 이렇게 진정을 시켜놓고 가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칠십구 년생입니다. 어, 작은 기쁜 일들이 생길 겁니다. 작은, 큰 기쁨이 아니고 이렇게 작은 일들 때문에 되게 기쁠 거예요. 기쁜데 그 기쁜 거에 흥에 젖어서 실수를 하시면 안 됩니다. 어, 예를 들면 어, 내가 어느 돈이 생겼어. 그러니까 어, 예상치 못한 뭐 성과금이라든가 어떠한 그 재물이 생겼습니다. 그러면 기쁘죠. 돈이 생겼는데 기쁩니다. 근데 이거를 어, 이거 내가 돈이 생겼는데 이거 식구들은 몰라. 혹은 아, 이거 누구누구 몰라. 이거 내가 내가 어떻게 어떻게 할 거야.
이러지 마세요. 이러시면 안 됩니다. 주변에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지켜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함께 나누십시오. 예. 기쁜 일 때문에 또 괜히 나중에 화를 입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십일 년생입니다. 하시던 대로 하십시오. 하시던 대로. 성과가 있고 그 결과가 나와서 행복해질 겁니다. 어, 열심히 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열심히 하셨던 분들은 그냥 열심히 하셨기 때문에 거기서 뭐 어떠한 것을 뭐, 뭐 이러쿵저러쿵 하십시오라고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 이게 성과가 있을 거고요. 하시던 대로 열심히 하시면, 어, 행복해지실 수 있습니다. 공삼 년생입니다. 지나간 것을 너무 생각하지 마십시오. 예, 지나간 것을 너무 생각하고 뭐, 어, 내가 이렇게 지나갔던 뭐 사람을 특히 생각을 하시면 결국은 얽매이게 됩니다. 발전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나간 것을 너무 생각하지 마시고 아직은, 어, 활기차시고, 예, 또 기운이 넘치시고 젊으시기 때문에 지나간 것에 대해서 너무 연연하고 그러면 그 인연이나 이런 것들이 화가 돼서 될지 모릅니다. 그러니 선택을 잘 하시고, 어, 내가 어떤 계획을 세웠으면 거기에 오히려 신경을 조금 더 쓰시길 바랍니다. 원숭이띠입니다. 오십육 년생입니다. 걸어온 삶이 단단한 디딤돌이 될 것이다. 그러기, 어, 조금 힘드시고 전체적으로 다 힘듭니다. 지금 경기가 너무 안 좋습니다. 다 힘듭니다. 어, 어떤 분은 이런 얘기를 하세요. 육십 평생을 사시면서 처음이다. 뭐 제가 이때까지 살면서 듣기로는, 어, 나아졌다라는 얘기는 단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냥 계속 어렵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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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진짜 현실적으로 너무 어렵습니다. 어렵기 때문에, 어, 너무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집착하지 마시고요. 괴로워하지 마십시오. 예, 걸어오신 길이 그래도 단단하십니다. 디딤돌이고 그 안에 지혜가 있고요. 해답이 있습니다. 잘 찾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육십팔 년생입니다. 내 마음을 알아주지 않는다고 해서 섭섭해하지 마십시오. 뭐 이런 말이 있죠. 내 몸 대우 없음에 뭐 바라지 마라 라는 것처럼 내 마음을 알아주지 않는다고 해서 섭섭해하거나 화내지 마십시오. 세상에 나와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은 없습니다. 하다못해, 어, 십 개월 동안 뱃속에 넣고 저를 낳아주시고 키워주시고 하셨던 하회와 같은 은혜를 베푸셨던 부모님, 어머님도 저의 마음 같진 않습니다. 저의 마음을 이해하시려고 최선을 다해 노력을 하시는 거죠. 마찬가지로 저희도 부모님, 부모님을 생각하면, 어, 또 많이 이해를 해드려야 되겠지요. 그러니까 세상에 나와 똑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내 마음을 알아주지 않는다고 해서 섭섭해하지 마십시오. 네, 그것 때문에 상처를 입으실 수 있습니다. 팔십 년생입니다.
몸이 안 좋아지실 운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건강을 위해서 검진도 받으시고, 또 의사 선생님이 아직은 젊으시니까 뭐 운동을 하라 그러면 운동도 좀 하시고, 예, 건강부터 좀 챙기시길 바랍니다. 예, 건강이 최고다. 건강이 최고다. 그렇기 때문에 건강을 생각을 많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구십이 년생입니다. 혹 취업을 준비하거나 이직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다 그러면 좋은 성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이사를 해야 돼. 이사를 해야 되는데 어, 내가 저기로 가야 될까 말아야 될까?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취업을 준비하시거나 혹은 이직, 이사를 생각하신다 그러면 어, 좋은 날, 좋은 시간을 방향을 잘 잡으셔가지고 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괜찮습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는 말띠, 양띠, 원숭이띠의 말씀을 드렸고요. 어, 너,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너무 나이가 드신 분이나 너무 어리신 분들은 봐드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중요한 핵심적인 사회를 이끌어가는 핵심적인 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닭띠, 개띠, 돼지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